비가 내리던 로마의 거리에서 나는 그녀의 이름을 들었다. 그 목소리는 번개처럼 내 가슴을 꿰뚫었고 세상이 멈춘 듯했다. 지은아. 그녀가 나를 부르는 순간 모든 것이 변했다. 나는 지은이었다. 스물다섯 살, 서울에서 태어나 자란 평범한 그래픽 디자이너. 하지만 그날 나는 로마의 미로 같은 골목에서 완전히 길을 잃었다. 배낭 하나 메고 홀로 떠난 이탈리아 여행은 내 인생의 첫 모험이었다. 회사에서 그만두고 모든 걸 내려놓고 온 여행. 그런데 이제 황혼이 다가오는 이 낯선 도시에서 나는 공포에 사로잡혔다. 지도는 축축이 젖어 읽을 수 없었고 휴대폰 배터리는 바닥났다. 주위는 고풍스러운 건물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그 아름다움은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다. 발걸음이 무거워지던 그때 멀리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은아, 정말 지은이야. 나는 고개를 들었다. 그곳에 서 있는 여자는 서울의 지하철에서 스치듯 본 적 있는 얼굴이었다. 아니, 그 이상이었다. 그녀는 수아였다. 스물여덟 살, 건축가 지망생으로 서울의 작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그녀. 우리는 대학 시절 동아리에서 알았지만 제대로 말한 적은 없었다. 그런데 왜 그녀의 목소리가 내 이름을 알고 있었을까? 그녀의 눈빛은 놀라움과 안도감으로 물들어 있었다. 긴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리고 그녀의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피어났다. 수아 씨, 어떻게 여기? 그녀는 웃으며 다가왔다. 나도 모르게 불렀어. 로마에 온 지 사흘째인데 이 골목이 너무 복잡해서. 그런데 네 이름이 떠올랐어. 개학 때 네가 디자인 동아리에서 그랬지. 길 잃는 게 여행의 시작이라고. 나는 멍하니 그녀를 보았다. 그 말은 내가 동아리 모임에서 한 말이었다. 그녀가 기억하고 있었단 말인가. 로마의 비가 가늘게 내리는 가운데 우리는 서로를 마주 보았다. 그녀의 코트에 맺힌 물방울이 그녀의 뺨처럼 맑았고 그 순간 내 가슴에 작은 파문이 일었다. 그날 밤 후 우리는 로마의 작은 트라토리아에서 저녁을 먹었다. 와인 한 잔씩을 기울이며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었다. 수아는 서울의 번잡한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 여행을 왔다고 했다. 그녀의 아버지는 유명 건축가였지만 그녀는 그 그림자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다. 항상 완벽해야 해. 하지만 로마에서처럼 길을 잃는 게 나쁜 건 아니야. 그녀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디자인 회사에서 매일 밤늦게까지 일하며 내 꿈을 이뤄가고 있었다. 대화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웃음으로 시간을 채웠다. 그녀의 웃음소리는 로마의 밤 공기를 가르며 내 마음을 녹였다. 우리는 콜로세움 근처를 산책하며 별이 총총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지은아, 너 눈이 예뻐. 별처럼 빛나. 그녀의 속삭임에 나는 얼굴이 붉어졌다. 그 순간 로마는 더 이상 낯선 도시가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 둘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이 되었다. 다음 날 아침 일, 우리는 함께 트레비 분수를 찾았다. 동전을 던지며 소원을 빌었다. 다시 만나게 해줘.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수아는 나를 보며 웃었다. 무슨 소원 빌었어? 비밀. 우리는 손을 잡지 않았지만 그 거리가 이미 가까워진 느낌이었다. 로마에서의 나날은 꿈 같았다. 우리는 판테온 신전에서 시간을 보냈고 바티칸 미술관에서 서로의 손을 스치듯 만지작거렸다. 수아의 손은 따뜻했고 그 온기가 내 차가운 마음을 녹였다. 밤이면 호텔 발코니에서 와인을 마시며 서울의 추억을 이야기했다. 그녀는 가족의 기대에 짓눌려 살았고 나는 사랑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 사랑이란 뭐야, 지은아? 그녀의 질문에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 눈빛 속에 내 답이 이미 있었다. 그러나 로마의 끝이 다가왔다. 공항에서 우리는 작별 인사를 했다. 서울에서 봐. 꼭 두. 수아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비행기가 이륙할 때 창밖으로 로마가 멀어지는 게 아팠다. 그 이름, 지은아가 내 귓가에 맴돌았다. 서울로 돌아온 나는 일상에 복귀했다. 하지만 로마의 기억은 나를 놓아주지 않았다. 디자인 작업 중에도 수아의 미소가 떠올랐다. 어느 날 카페에서 우연히 그녀를 만났다. 지은아. 다시 그 이름. 우리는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로마가 끝이 아니야. 우리 시작이야. 그날부터 우리의 만남은 잦아졌다. 한강변 산책, 명동의 거리, 작은 갤러리. 수아의 손이 내 손을 스치고 우리의 시선이 얽혔다. 너 때문에 서울이 달라 보이네. 그녀의 고백에 내 심장이 뛰었다. 우리는 키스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 모든 게 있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수아의 가족이 그녀의 삶을 간섭하기 시작했다. 좋은 집안의 남자를 만나야 해. 그녀의 어머니 말에 수아는 고통스러워했다. 나는 그 사실을 알았을 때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우리, 이게 뭐야? 그녀의 물음에 나는 안아주고 싶었다. 어느 가을 저녁, 우리는 남산타워에서 만났다. 바람이 차가웠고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지은아, 나 무서워. 이 감정은 가족에게 말할 수 없어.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그 포옹은 로마의 비처럼 우리를 적셨다. 일, 영 티, 팔, 일, 영 티. 서울의 겨울이 다가오던 그날, 우리는 작은 아파트에서 처음으로 키스를 나눴다. 수아의 입술은 부드럽고 따뜻했으며 그 맛은 로마의 와인처럼 취하게 만들었다. 사랑해요, 지은아. 그녀의 속삭임이 내 영혼을 채웠다. 하지만 그 사랑은 아직도 그림자에 둘러싸여 있었다. 우리의 관계는 은밀했다. 낮에는 친구처럼, 밤에는 연인처럼.
나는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지만 머릿속은 수아로 가득했다. 그녀는 건축 사무실에서 바쁘게 일하며 나와의 시간을 쪼개어 만났다. 오늘은 피곤해. 나는 그녀의 피로한 얼굴을 보며 물었다. 너만 보면 괜찮아. 그녀의 미소가 나를 안심시켰다. 겨울 크리스마스, 우리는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로마처럼, 하지만 이번에는 우리 둘만의 섬. 검은 모래사장에서 손을 잡고 걸었다. 파도 소리가 우리의 비밀을 지켜주었다. 여기서 살고 싶어. 세상과 떨어져. 수아의 말에 나는 웃었다. 언젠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제주에서의 나날은 천국이었다. 우리는 작은 펜션에서 불을 피우고 이야기를 나누었다. 수아는 어린 시절의 아픔을 털어놓았다. 아빠가 항상 엄마를 무시했어. 그래서 나는 사랑이 두려워. 나는 그녀의 손을 쥐었다. 나는 네가 두려워하지 않게 할게. 돌아온 서울에서 우리의 사랑은 깊어졌다. 하지만 현실이 다가왔다. 수아의 어머니가 그녀의 결혼을 주선했다. 좋은 사람이라고. 안정적인 삶을 위해. 수아는 나에게 울며 말했다. 어떻게 해, 지은아. 이게 끝인가? 나는 분노했다. 싫어. 너는 내 거야. 우리는 남산에서 다시 싸웠다. 눈이 내리는 밤, 그녀의 눈물이 내 뺨을 적셨다. 미안해. 하지만 가족이. 그 후 우리는 거리를 두었다. 나는 작업에 몰두했고 그녀는 결혼 준비를 했다. 하지만 마음속에 로마의 기억이 남아 밤마다 그녀를 불렀다. 수아야. 어느 날 그녀로부터 연락이 왔다. 만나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한강 다리에서 만났다. 바람이 매섭게 불었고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다. 지은아, 나 결혼 취소했어. 너 없이 못 살아. 그 순간 나는 그녀를 안았다. 눈물이 흘렀다. 우리 함께 싸우자. 우리는 다시 시작했다. 하지만 그 결혼 소동은 더 큰 폭풍의 전조였다. 봄이 오고 우리는 작은 카페를 열 계획을 세웠다. 디자인과 건축, 우리의 꿈을 합쳐. 로마처럼 길 잃지 말고. 수아의 말에 나는 키스했다. 그러나 수아의 과거가 나타났다. 대학 시절 연인, 민준. 그는 갑자기 연락해왔다. 수아야, 아직 사랑해요. 수아는 나에게 숨겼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녀의 전화기에서. 왜 숨겼어? 나는 물었다. 그녀는 울었다. 끝났어. 너만 사랑해요. 하지만 그 의심은 우리 사이에 금이 갔다. 여름일, 우리는 부산으로 피신했다. 바다를 보며 화해했다. 믿어줘. 그녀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마음속에 그림자가 남았다. 가을, 민준이 다시 나타났다. 그는 수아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었다. 너 같은 여자가 수아를 망쳐.
그의 말에 나는 충격을 받았다. 수아는 그를 쫓아냈다. 하지만 그 사건은 우리를 흔들었다. 겨울이 다시 오기 전 우리는 결심했다. 함께 살아보자. 작은 아파트에서 동거를 시작했다. 매일 아침 그녀의 미소가 나를 깨웠다. 좋은 아침, 사랑을. 하지만 가족의 압력이 강해졌다. 수아의 어머니가 찾아왔다. 이게 무슨 짓이야? 수치스러워. 수아는 저항했다. 엄마, 이게 제 삶이에요. 나는 그녀를 지켰다. 우리는 행복해요. 하지만 그 싸움은 수아를 지치게 만들었다. 어느 밤 후 수아가 사라졌다. 편지 한 장. 미안해. 가족에게 갔어. 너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아. 수아가 떠난 그 겨울, 서울은 눈으로 뒤덮였다. 나는 아파트에서 홀로 앉아 그녀의 편지를 다시 읽었다. 지은아, 사랑하지만 이 사랑이 너무 무거워. 가족을 버릴 수 없어. 그 글씨는 그녀의 눈물로 번져 있었다. 나는 울었다. 로마에서 시작된 그 사랑이 이렇게 끝날 줄이야. 나는 일상을 버텼다. 디자인 작업을 하며 외부 카페에서 사람들을 관찰했다. 하지만 모든 게 그녀였다. 커피 향기, 바람 소리, 밤하늘. 수아야. 나는 중얼거렸다. 한 달 후 우연히 그녀를 만났다. 인사동의 골목에서 그녀는 가족과 함께였다. 그녀의 눈이 나를 보았을 때 흔들렸다. 지은아. 하지만 어머니가 그녀를 끌고 갔다. 그 후 나는 편지를 썼다. 돌아와. 우리 다시 시작해. 하지만 답은 없었다. 나는 제주로 갔다. 혼자 바다를 보며 로마를 떠올렸다. 그 골목, 그 이름. 돌아와. 나는 변했다. 친구들을 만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하지만 마음은 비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아로부터 연락이 왔다. 만나줄래? 이야기할 게 있어. 우리는 한강변에서 만났다. 봄꽃이 피던 그곳다. 그녀는 야였고 눈가에 피로가 쌓여 있었다. 지은아, 나 결혼했어. 민준 오빠랑. 그 말은 칼처럼 내 가슴을 찔렀다. 왜 그? 우리 사랑이요. 가족 때문이야. 그리고 나 무서웠어. 이 감정은 사회가 용납하지 않아. 나는 울었다. 그럼 끝이야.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사랑은 끝나지 않아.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그날 우리는 작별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스쳤을 때 그 온기가 남았다. 여름일, 나는 부산으로 이사했다. 작은 스튜디오를 열고 디자인을 가르쳤다. 새로운 삶. 하지만 수아의 그림자가 따라왔다. 꿈에서 그녀를 불렀다. 가을, 민준으로부터 소식을 들었다. 수아가 아파. 우울증이야. 나는 달려갔다. 서울의 병원에서 그녀는 창밖을 보았다. 지은아.
왔어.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항상 여기 있을게. 그 후 우리는 비밀스럽게 만났다. 병원 근처 카페에서, 공원에서. 민준 오빠는 알아. 이해해준다고. 그녀의 말에 나는 안도했다. 하지만 그 관계는 불안정했다. 겨울, 그녀의 가족이 알았다. 어머니가 병원에 왔다. 이게 다 내 탓이야. 하지만 수아가 말했다. 엄마, 제 탓이에요. 지은이는 제 빛이에요. 그 싸움 후 수아는 집을 나왔다. 나와 함께 부산으로. 이번엔 진짜야. 우리는 작은 집에서 살았다. 그녀의 회복을 도왔고 사랑을 키웠다. 로마처럼 길 잃지 말자. 그녀의 미소가 돌아왔다. 하지만 민준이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수아를 설득하려 했다. 나랑 다시 시작해. 지은이는. 수아는 거절했다. 끝났어. 하지만 그 충돌은 우리를 피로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민준이 폭로했다. 온라인에 우리의 사진을 올렸다. 이게 수아의 진실. 스캔들이 터졌다. 수아의 가족이 끊임없이 전화했다. 우리는 숨었다. 제주로 도망쳤다. 바다 앞에서 그녀는 울었다. 미안해. 너까지 끌어들여. 함께라면 괜찮아. 나는 안심시켰다. 제주의 바다가 우리를 감싸던 그 여름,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꿈꿨다. 수아의 손에 낀 반지가 빛났다. 이제 세상과 맞서자. 그녀의 결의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스캔들이 퍼지며 내 스튜디오는 문을 닫을 위기에 처했다. 동성애자 디자이너라는 꼬리표가 나를 짓눌렀다. 서울로 돌아온 우리는 회너는 작은 방에서 버텼다. 수아는 프리랜서 건축 일을 시작했고 나는 온라인 디자인을 했다. 밤이면 서로를 안고 미래를 그렸다. 아이도 낳고 싶어. 입양이라도. 그녀의 꿈에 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가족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수아의 어머니가 찾아왔다. 이혼해. 정상적으로 살아. 수아는 저항했다. 엄마, 이게 제 정상입니다. 그 싸움 후 어머니는 떠났지만 마음의 상처가 남았다. 수아는 밤에 악몽을 꾸었다. 버림받는 꿈. 나는 그녀를 달랬다. 우리는 가족이야. 로마의 그 골목을 떠올리며. 가을, 우리는 여행을 떠났다. 강원도의 산으로. 단풍이 물든 길을 걸으며 손을 잡았다. 여기 집 짓자. 수아의 말에 나는 웃었다. 그곳에서 우리는 평화를 찾았다. 하지만 민준의 그림자가 다시 을. 그는 변호사를 보냈다. 결혼 무효화. 법적 싸움. 우리는 변호인을 고용했다. 재판날 법정은 차가웠다. 이 결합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판사의 말에 수아가 떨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겼다. 개인 자유. 그 승리에 우리는 울었다. 겨울, 크리스마스. 우리는 서울의 크리스마스 마켓을 걸었다. 불빛 속에서 키스했다. 사랑해요. 새해.
새로운 기회가 왔다. 수아의 건축 설계가 상을 받았다. 너 덕분이야. 그녀의 말. 나는 전시회를 열었다. 내 작품에 로마의 골목이 그려져 있었다. 그녀가 불렀다라는 제목다. 관객들이 박수쳤다. 수아가 가장 먼저 안아주었다. 하지만 행복 속에 배신이 도사렸다. 내 친구, 혜린. 그녀는 나를 좋아했다. 수아는 내게 맞지 않아. 그녀의 고백이야. 나는 거절했다. 하지만 그녀는 민준과 손잡았다. 또 다른 스캔들. 왜 그? 나는 혜린에게 물었다. 사랑 때문에. 수아는 상처받았다. 믿을 수 없어. 우리는 싸웠다. 너도 숨긴 게 있어. 그녀의 의심. 아니야. 하지만 그 균열은 깊었다. 본문은 우리는 휴식이 필요했다. 인천의 바다로. 용서해. 나는 빌었다. 그녀는 안았다. 나도 미안. 여름일. 우리는 화해했다. 작은 카페를 열었다. 로마 카페라는 이름. 손님들이 왔다. 우리의 이야기로. 하지만 어머니가 다시 손녀를 데리고 와. 수아는 울었다. 엄마, 우리 아이는 아직 없지만 환우는 언젠가. 그 후 어머니는 변했다. 서서히. 가을, 우리는 입양을 준비했다. 작은 소녀, 미나. 엄마들. 미나의 말에 우리는 눈물 흘렸다. 겨울, 가족 모임. 어머니가 왔다. 미안했어. 미나가 우리 집에 온 그날 세상이 밝아졌다. 다섯 살 소녀의 웃음소리가 아파트를 채웠다. 수아는 미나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우리 딸이라고 불렀다. 나는 그림책을 읽어주며 로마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엄마가 길 잃었을 때 다른 엄마가 불렀어. 미나는 눈을 반짝였다. 행복한 이야기. 우리의 삶은 바빠졌다. 카페를 운영하며 미나를 키웠다. 아침에 수아가 미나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나는 디자인 일을 했다. 저녁이면 셋이 모여 밥을 먹었다. 오늘 뭐 했어? 그 평범함이 소중했다. 하지만 과거가 쫓아왔다. 민준이 감옥에 갔다. 스토킹 혐의로. 위험해. 수아가 걱정했다. 나는 경비를 강화했다. 괜찮아. 여름 휴가. 우리는 제주로 갔다. 미나가 바다를 보며 소리쳤다. 예뻐요. 그곳에서 수아가 무릎 꿇었다. 지은아, 다시 결혼하자. 제대로. 반지를 끼우며 나는 울었다. 영원히 돌아와. 우리는 공식 결혼식을 올렸다. 친구들, 가족 다. 어머니가 축복했다. 행복하세요. 혜린도 왔다. 미안해. 이제 이해해. 화해의 파티. 가을, 미나의 학교 생활. 우리는 학부모 모임에 함께 갔다. 두 엄마. 아이들의 시선요. 하지만 미나는 자랑했다. 내 엄마들 최고. 겨울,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다. 미나의 선물, 우리 사진. 새해, 새로운 꿈.
수아의 건축 프로젝트, 대형 빌딩. 너 디자인 해줄래? 함께 일했다. 밤늦게까지. 하지만 갈등이 왔다. 미나의 학교에서 괴롭힘. 동성 가정. 아이들의 말. 미나는 울었다. 엄마, 왜 그? 우리는 학교에 항의했다. 포용하세요. 변화가 시작됐다. 워크숍, 강연, 본문. 나는 책을 썼다. 로마의 이름, 우리의 이야기. 출간 파티. 수아가 읽어주었다. 그녀가 불렀다. 박수 속의 키스. 여름일, 가족 여행일. 강원도. 미나가 산을 오르며 사랑해요. 가을, 수아의 임신일. 아니, 아이브이에프 시도. 우리 또 아이. 희망 속에. 겨울, 실패. 다음에 서로 아는 일. 아이브이에프의 실패가 우리를 흔들었다. 수아는 침대에 누워 왜 안 돼? 울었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미나만으로도 충분해. 하지만 마음속 공허가 컸다. 미나는 느꼈다. 아기 올까? 눈물, 곧. 본문. 우리는 상담을 받았다. 인내하세요. 여름일, 다시 시도. 이번은 성공. 임신. 기쁨의 눈물. 미나가 배를 만졌다. 동생일. 가을, 초음파. 건강해요. 겨울, 출산일. 작은 아들, 준호. 우리 가족 완성. 수아의 미소. 새해, 바쁜 나날다. 미나 학교, 준호 돌보기. 카페는 번창했다. 손님들이 행복해 보이네. 하지만 피로가 쌓였다. 수아가 쓰러졌다. 과로야. 나는 모든 걸 짊어졌다. 쉬어. 갈등은. 너 혼자 다 해. 수아의 말. 네가 아프니까. 화해. 팀워크야. 본문은 준호의 첫 미소. 여름일. 가족 피크닉. 한강물. 가을. 내 전시회. 가족 사진일. 겨울. 크리스마스. 선물 교환. 새해. 십 주년. 로마 재방문 계획. 하지만 어머니의 병은 암이야. 수아가 서울로. 엄마 곁에. 나는 아이들과 기다렸다. 여름일. 어머니 사망. 미안했다는 유언. 장례식. 수아 울음. 강해져. 나는 위로. 화해의 끝. 가을. 우리는 강원도 집 지었다. 작은 별장일. 겨울. 로마 여행일. 아이들과 골목에서 지은아. 수아의 속삭임. 로마 재방문은 감동이었다. 미나와 준호가 골목을 뛰며 와려는 소리쳤다. 수아와 나는 손잡고 걸었다. 여기서 시작됐지. 분수에서 동전 던짐. 영원히 돌아와. 삶은 안정됐다. 카페 확장, 디자인 회사. 하지만 새로운 도전. 미나의 사춘기. 엄마들, 왜 여자야? 사랑이니까. 설명 어려움. 학교 상담. 정상 가족. 여름일. 캠프.
미나 친구 사귀. 가을, 준호 유치원. 겨울, 가족 파티. 새해, 수아의 큰 프로젝트. 해외 출장. 혼자, 걱정, 금방. 그녀의 부재, 외로움. 돌아와, 보고 싶었어. 키스. 본문, 내 책 베스트셀러. 강연 투어. 당신 이야기 영감 줘요. 여름, 제주 휴가. 가을, 미나 첫 연애. 소녀, 응원해. 겨울, 준호 생일. 새해, 십오 주년. 하지만 건강 문제. 내 심장 이상. 수술. 수아의 눈물. 무섭지. 너 있으니까. 수술 성공. 회복기. 가족 간호. 회복 후 나는 더 소중히 여겼다. 매일 산책. 수아. 미나 대학 입시. 디자인 갈게. 엄마처럼. 자랑스러운. 준호 장난꾸러기. 여름, 유럽 여행. 로마 포함. 추억이야. 가을, 수아 승진. 파트너. 축하해. 겨울, 크리스마스 콘서트. 새해, 이십 주년. 아이들 성장. 미나 연인 소개. 소연이. 행복해요. 준호 학교. 하지만 경제 위기. 카페 어려움. 다다. 사월. 재기. 본문, 새 프로젝트. 여름, 피크닉. 가을, 미나 졸업. 겨울, 가족 모임. 새해, 반성. 과거 회상. 로마. 아이들이 독립한 후 우리는 빈둥지. 미나 서울, 준호 대학. 외로워. 수아. 너 있으니까. 여행 다니며 삶 즐김. 강원도 별장. 주말. 로맨틱 디너. 하지만 수아의 병. 피로 누적. 치료. 나 곁에. 회복. 내. 본문은 자원봉사요. 엘지 비트센터. 우리 이야기 공유. 영향. 여름. 제주. 가을. 책 이 부. 겨울. 삼십 주년. 로마. 골목에서 춤. 영원히. 노년이 다가왔다. 화색 머리. 하지만 손잡음 여전. 미나 결혼. 준호 아버지. 손주들. 카페는 유산. 로마의 이름 영화화. 프리미어. 가족과. 박수 속 키스. 마지막 겨울. 병상. 수아. 지은아, 고마워. 나도. 그녀 떠남. 장례. 추모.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 남은. 지은아, 나는 산다. 그녀의 사랑으로. 로마 골목 산책. 바람의 이름. 삶은 길 이름이지만 사랑이 부르면 찾는다.